이 책은 근본적으로 발달이 느리고 발달에 이상이 의심되는 그러한 아이를 둔 부모님들을 위해서 쓴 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육아법은 전혀 소용이 없는 분들을 위한 책이라고 보시면 제일 좋고요. 물론 이 책을 통해서 그러한 발달장애 영역에 있거나 자폐 있는 친구들을 좀 올바르게 교육을 시키고 학습을 시키는 것도 가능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쓴 이 ABA라고 하는 내용의 이론이 일반 애들한테도 전혀 소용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애들은 이런 것 이외에도 마음도 중요하고 정서도 중요하고, 그런데 발달에 혹은 언어 같은 데 이상이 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쳐다보시는 것이 그 지엽적인 언어의 문제 혹은 눈맞춤이 안 되는 문제, 발달에 있어서 이상이 있는 문제에 초점을 많이들 맞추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기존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ABA 방식으로만 접근을 해야지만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꽤 많고요. 그리고 이 책에서 갖고 있는 내용들을 계속해서 사용하시다 보면 그런 정서나 혹은 마음이라는 것 이전 단계에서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부터 빨리 습득을 시켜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를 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 배울 수 있도록 돕는 육아법, 아마도 이렇게 가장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스로 배울 수 있도록 이라는 말은 결국은 부모님들이 다 알아서 해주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먼저 알아서 아이가 아쉽지 않게 혹은 아이가 힘들까봐 대신해 주지 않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면 아이는 언제 배울까요? 어떻게 배울까요? 그래서 뒤에 돕는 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부모님들께서 아이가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가 자기 혼자의 힘으로 처음부터 다 알아서 뭔가를 잘 배울 수는 없거든요. 도움의 손길을 주되 다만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조금씩 조금씩 도움의 손길을 빼면서 아이가 이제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중요한 부분이 부모님들 조급해 하시면 안 돼요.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에 걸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꾸준하고 일관되게 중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 부모님들께도 어떤 나침반이 필요할 텐데, 바로 그럴 때 제가 쓴 이 책이 부모님들에게 좋은 안내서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ABA 효과성에 대해서 검증을 하는 방법은 ABA라고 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실제로 아동들이 교육이나 학습에 있어서 향상이 되어 있는가를 검증하려면 되죠. 그런데 ABA 치료가 효과적이라는 얘기는 그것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하게 검증이 되어 왔고, 그래서 그렇게 검증이 되었던 방법만을 계속해서 모아서 반복해서 사용을 하는 것 때문에 ABA 치료가 효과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하루에도 보통 대여섯 시간을 아이에게 뭔가 집중적으로 투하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렇지 않고 그냥 센터에 한 일주일에 2번 정도 가서 맡기고 ABA 치료를 받고 왔어, 이것만으로 사실 아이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한다면 이건 마치 영어학원에 일주일에 2번 1시간 정도를 보내놓은 다음에 아주 유창한 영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랑 별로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센터에서 전해 들으셨던 방법이든 이 책을 읽으셨던 내용에서 얻으신 것이든 제일 중요한 것은 부모님들이 하루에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일관되게 아이에게 교육을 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치료실에 다니는 시간만을 다 모아서 40시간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에게 일관된 ABA 방식으로 중재를 하는 것이 그만큼이나 하루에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일관되게 투하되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거기서 얘기하는 일관성이라는 것은 치료실에서처럼 책상 앞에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개념이 아니라 밥을 먹는 것, 변을 보는 것, 외출을 하는 것, 혹은 놀이를 하는 것, 잠을 자는 것, 이런 모든 일상생활 전반적인 부분이 ABA의 원리, 그러니까 바람직한 교육의 원리 하에서 일관되게 중재를 해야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40시간이라고 얘기하는 것에 너무 크게 비중을 두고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이 책에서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꾸준하게 아이와 함께 눈을 떠서 잠들기 전까지는 계속 지속적으로 아이에게 중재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머니들께서 치료실을 애들을 보낸다고 해서 그걸로 끝이 아닌 거죠. 치료실을 보내서 ABA 센터를 보낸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많은 부분들은 그 내용을 그대로 집으로 갖고 오셔서 ABA 방식으로 집에서 아이들을 육아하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님들께 어떻게 집에서 오랜 시간을 아이에게 교육, 학습을 시킬 수 있는가에 대한 아주 바탕이 되는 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손쉽게 찾아보고 배울 수 있는 책으로 보십사 하는 의미에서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